마가복음 1장 38절 39절 우리 함께 같이 읽겠습니다. 다 찾으셨어요? 자, 시작. 이르시되 우리가 다른 마을, 가까운 마을로 건너가사 거기서도 전도하리니 내가 이를 위하여 왔노라 하시고 이에 온 갈릴리에 다니시며 그들의 여러 회당에서 전도하시고 또 귀신들을 내어 쫓으시더라.
아멘.
감사합니다. 지난주 목요일 날과 금요일 날 충청남도 청양에서 고등학교 친구들이 모이자고 해가지고 제가 고등학교를 74년도 1월 달에 졸업했는데 그러니까 지금 거의 반세기 만에 처음 갔어요. 오라고 해가지고. 근데 그날 아침에 제가 묵상하기를 요한계시록 11장 말씀을 묵상했는데 7년 대환란 중에 두 증인이 전도하는 그러한 모습을 보면서 오늘 우리가 어떻게 가서 친구들을 전도할 것인가 하는 그러한 마음을 가지고 갔는데 13명이 모이고 이 담임 선생님 하던 분은 이제 교장 선생님을 마치고 오셨어요. 근데 그 담임 선생님이 하는 말이 자기가 카톨릭을 다니는데 변화가 안 된다 이거예요. 그런데 텔레비전에 나오는 목사님들 설교는 귀에 들어온다고 그런 얘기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두 가지를 그리고 이제 <clears throat> 저녁을 염소 한 마리를 잡아가지고 먹고 저녁을 먹고 나서 술을 마시는데 소주를 갖다 놓고 맥주를 갖다 놓고 임 목사 보고 기도를 하래요. 난 또 술 갖다 놓고 기도하겠는데 생전 처음 기도했어요. 그래서 제가 술들 마시게 기도하라고 해서 제가 두 가지를 얘기했어요. 사람이 죽을 때 어떤 목사님이 남자 할아버지를 전도하는데 소대변을 가려내가면서 한 영혼을 전도하기 위해서, 구원하기 위해서 6개월을 했대요. 그래서 소대변 가려내면서 자꾸 예수님의 복음을 증거하는데 안 받아들이는 거예요. 마지막 죽으면서까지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더래요. 그래서 이 목사님이, 야, 믿음은 아무나 얻는 것이 아니구나. 그래서 탄식을 하는데 갑자기 이 목사님에게 영안이 열렸는데, 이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은 할아버지가 죽는 그 순간에 마귀가 세 놈이 왔는데, 이 마귀가 뭘 갖고 왔느냐면 철망태, 하나는 가죽 채찍, 하나는 삼지창을 가지고 와서 가자. 그러니까 이 죽은 사람이 꼼짝 못하고 마귀한테 붙어서 끌려가더라 이거예요. 그리고 또 한 사람을 이 목사님이 전도했는데 할머니인데, 이 할머니는 복음을 잘 받아들여서 말씀을 전하고 영접을 시켰어요. 근데 이 할머니가 마지막 소원이, 목사님 나 죽을 때 목사님 무릎에서 목사님 찬송 불러주는 가운데 내가 죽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가지고 진짜 목사님이 찬양하는 가운데 이 할머니가 죽었어요. 그런데 또 영의 눈이 열렸는데 이번에는 두 놈이 왔는데 하나는 천사가 왔고 하나는 마귀가 왔더라 이거예요. 마귀가 이 사람을 끌고 가려니까, 천사가 끌고 가려니까 마귀가 안 된다. 이 사람은 천국 갈 자격이 없다. 그러니까 천사가 마지막 말하기를, 이는 마지막 순간에 예수님의 복음을 듣고 받아들여 천국 백성이 됐다. 그래서 하나님 앞으로 천사가 데려가더라 이거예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 죽을 때 누가 왔으면 좋겠느냐 이런 말을 했고, 또 한 가지를 제가 얘기를 했어요. 신부전증, 제가 당뇨병 합병증으로 신부전증으로 15년을 고생을 했거든요. 15년 동안 우리 지방에도 나타나지도 않고 일주일에 3번씩 제가 투석을 받았어요. 제가 얘기를 이제 그 친구들한테 뭔 얘기를 했냐면, 내가 우울증을 낳은 얘기를 했어요.
우울증이 나는 생전 처음 걸렸는데 나는 사람이 못돼서 그런지 당뇨도 오면 세게 오고 혈압도 오면 세게 오고 아주 세게 와요. 근데 우울증도 굉장히 세게 왔어요. 근데 이제 앞으로 당신은 말하기를 음식은 이렇게 이렇게 먹어야 되고 앞으로 일주일에 3번씩 병원 가서 4시간씩 가서 이 피를 걸러내는 투석을 해야 되고 여러 가지 얘기를 하는데 이상하게 눈이 감기면서 잠이 쏟아지면서 그 간호사가 얘기하는 말이 들리질 않아요. 막 쏟아지는 거예요. 그러다가 또 잠이 깨면 불면증에 걸려가지고 잠도 못 자고 나중에는 신문도 보기 싫고 텔레비전도 보기 싫고 컴퓨터도 싫고 심지어는 양치하는 것도 싫었어요. 머리도 안 감고 모든 게 다 싫었어요. 그래가지고 그냥 우두커니 앉아있는 속에서 번열이 일어나고 나중에는 보니까 이 생각과 마음이 움직여지지 않고 석화가 되는 석화. 이게 평상시의 마음과 생각처럼 되는 게 아니에요. 우울증에 걸려보니까 생각이 이렇게 탁 석화가 돼가지고 움직이질 않아요. 그래서 사람들이 우울증에 걸려서 자살한다는 얘기가 실감하게 되더라고요. 그러면서 제가 아무것도 하기 싫었는데 어느 날 저희 집 사람이 컴퓨터를 틀어가지고 강남의 어느 교회에서 목사님을 모시고 부흥회하는 그 실황을 갖다가 거기서 교회에서 그 예배 실황을 하는 걸 띄워줬는데 그걸 잠깐 보는데 내 마음속에 뭐가 드냐면, 아, 내가 빨리 일어나서 저 목사님처럼 복음의 능력을 증거해야 되겠는데, 이런 생각이 싹 내 마음에 들어오면서 내 속에 8개월 동안 아주 지독한 이 우울증이 순간적으로 싹 날아가 버렸어요.
아멘.
내가 이 얘기를 했더니 대전에서 구의원을 했던 친구가 예수를 안 믿는데 내 이 얘기를 듣고 눈물이 클성하면서 자기가 마음에 큰 위로가 받고 다시 새 힘을 얻었다고 예수 안 믿는 친구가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두 가지 얘기를 하면서 여러분들이 예수를 믿어야 된다. 그래서 어떤 놈은 지 동생이 목사고 자기 부인이 권사인데 교회까지는 열심히 차로 태워다 주는데 저는 교회를 안 나간다 이거예요. 그러면서 내가 너 나가야 된다 그러니까 언젠가는 나갈 거라 그러더라고요. 또 한 사람은 그 성결교회 집사인데 타락해가지고 안 나가. 너 왜 안 나가냐? 교회 나가야지 그랬더니 교회 가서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하고 또 다음 주에 또 가서 세상에나 죄 짓고 또 교회 가서 잘못했습니다. 이거 아유 그냥 못하겠다 그래서 교회를 안 나가기 시작했다고. 그래서 이제 언젠가는 나갈 것이라고 이런 얘기를 했고, 그 친구 중에서 장로가 세 사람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장로들한테 캄보디아 선교 좀 니들이 좀 했으면 좋겠다 그랬더니 두말하지 않고 협력하겠다고 다음 달부터 캄보디아 선교비를 자기가 보내겠다 그런 확답을 받고 왔습니다. 우리 그 강남에서 제일 예배당 잘 지은 교회 신성종 목사가 하는 그 간증을 제가 들었어요. 어느 날 이 목사님에게 하나님이 천국과 지옥을 보여주셨는데 이 지옥 문 앞에서 누가 나와 있느냐면 강양욱 목사 아시죠? 네? 그 김일성하고 친척돼가지고 그 김일성 어머니가 강반석 권사고 그 권사 동생이죠. 동생이 이 강양욱 목사예요. 타락한 목사. 근데 그 사람이 지옥에서 나와가지고 지옥을 보여주는데 지옥이 3층천이라 이거예요. 3층천. 그래서 거기서 김일성도 만났고 모택동도 만났고 공자도 만났고 마호멧도 거기서 만났다 이거예요. 지옥에서. 그래서 지옥 3층천 본 얘기를 해주시고 그 다음에 천국도 제일 하나님 앞에 있는 사람이 누구냐? 순교자들이라 이거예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있는 사람이 누구냐? 전도를 많이 한 사람, 선교를 많이 한 사람. 그래서 많은 사람을 하나님 앞에로 인도한 사람은 궁창의 별과 같이 빛나리라.
아멘.
오늘 예수님께서 오늘 이 본문 말씀 보니까 내가 전도하러 왔다. 네? 그래서 예수님께서 많은 곳에 가서 전도를 했어요.
오늘 우리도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전도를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잃어버린 양 한 사람을 찾으면 너무너무 기뻐하신다고 했습니다.
아멘.
열매를 거두고 안 거두는 그걸 하나님 앞에 맡겨놓고 나는 심고 물 주는 일만 하면 돼요. 자라나게 하시는 것은 하나님이 하시는 일입니다.
아멘.
그래서 너희가 만약에 이 말씀을 증거하지 않으면 그 사람은 죄 가운데 죽을지라도 하나님께서 너희가 입을 다물고 증거하지 않으면 내가 피값을 너희에게 찾는다고 그랬어요.
아멘.
그러므로 우리가 복음을 증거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 말씀으로 무장하고 기도해서 오늘 나가서 전도할 때 우리를 사람 낚는 어부로 만드셨으니 어떤 사람을 낚든지 낚는 역사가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어느 목사님이 열차를 타고 부흥회를 가는데 옆에 할아버지가 한 사람 있는데 이제 눈 감고 이제 좀 잠을 잘까 하는데 하나님께서 마음속에 그 할아버지를 전도하라고 자꾸 감동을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 목사님이 할아버지를 전도했더니 펄펄 뛰면서 막 안 좋게 막 달라드는 거예요. 천국이 어디 있고 지옥이 어디 있느냐, 예수가 뭐냐 막 그러면서 복음을 거부해도 아주 거칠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 사람은 복음을 안 받아들이니까 전도를 하지 말고 그냥 잠이나 자야겠다 하는데 한참 있다가 누가 깨우는데 보니까 그 할아버지가 깨우면서 내가 아까는 심한 말을 했는데 그러지 말고 나하고 사과하기 위해서 소주나 한 잔씩 하자고 그러더래요. <laughs> 나는 소주 안 한다고. 그랬더니 그 할아버지가 술을 마시더래요. 이제 그 목사님은 이제 열차 집회 가기 전에 열차에서 잠을 청하는데 조금 있다 누가 또 이 목사님을 또 깨우는 거예요. 그 전에 목사님이 할아버지 예수 안 믿으면 할아버지 지옥 가요. 그러니까 이 할아버지가 화를 내면서 내가 지금 얼마나 건강하고 내 몸이 얼마나 튼튼한데 지옥 가는 게 무슨 말이냐 그랬는데 좀 이따 또 누가 하나 깨우는데 기차 그 차장을 뭐라고 하죠? 공안이라고 그러죠? 기차 뭐 표 하는 사람이 공안, 지금은 없는데 옛날에 공안이라고 했잖아요.
네.
아, 그 사람이 막 깨우는 거예요.
왜 그러냐 그러니까 옆에 있던 할아버지를 아느냐고 그래요. 난 전혀 모른다고 했더니 왜 그러냐 그랬더니 그 할아버지가 소주를 먹고 흥얼흥얼 하다가 기차 난간에서 이렇게 하다가 그냥 난간 밑으로 떨어져 가지고 기차 바퀴에 쳐가지고 즉사를 한 거예요. 지금 죽기 전에 하나님께서 이 목사님을 통해서 그 할아버지에게 마지막 복음을 증거했지만 그가 복음을 거부함으로 말미암아 그는 기차에 떨어져 지옥으로 가버린 거예요. 우리는 극박하게 어떤 사람이 언제 어떻게 갈지 모르는데 우리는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복음의 능력을 증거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저희 집사람이 그 신문 돌리는 그 어떤 아저씨한테 복음을 전하고 그러니까 이 사람이 순수하게 복음을 받아들이면서 뭐라고 하냐면 자기는 고아원에서 자라가지고 지금 나이가 50이 넘었는데 결혼 안 했다고 그러더래요. 근데 한 번도 자기한테 예수 믿으라고 교회 가자고 하는 사람이 한 사람도 없었다 이거예요. 그래가지고 이 사람을 대치동 어느 교회로 인도해가지고 신앙생활을 잘하고 있어요. 오늘도 교회는 가고 싶은데 나한테 교회 가자 하는 사람이 한 명도 없는 그런 안타까움이 있다는 것입니다. 저도 전도하러 으슬렁으슬렁 다니는데 우리 동네 사는 사람이 저보고 그래요. 목사님이시죠? 그래요. 예, 그랬더니 목사님, 저희 어머니 좀 교회를 좀 데려가세요. 그랬어요. 그래서 그 어머니를 교회로 데려왔어요. 근데 이분이 그때 한 60대 후반이었는데 교회라는 걸 처음 와갖고 자기는 전도가 하러 누가 오면은 뒤로 돌아가서 이렇게 도망다니고 그랬는데 이 할머니가 아들이 경마장에 다니면서 쫄딱 망해버린 거예요. 경마장 가서 쫄딱 망해보니까 아들네 집에 살 수가 없어요. 딸네 집에 와가지고 밥을 해주면서 이 사람이 있는데 그 딸이 이제 교회를 나가라고 그러니까 제가 이제 우리 교회를 모시고 왔어요. 근데 교회 나온 지 딱 3주 됐어요. 3주. 3주 되는 날이 부활절이었어요. 부활절. 근데 그 할머니가 와서 저희 어머니가 저한테 이제 좀 재산을 35년 전 얘기예요. 재산을 그때 1,800만 원을 보내줬어요. 35년 전에 1,800만 원인데 그 돈을 집을 전세를 월세니까 전세로 바꿔야 되겠다 하는데 그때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기를 이 1,800만 원을 하나님께 바쳐라 그러더라고요. 그냥 음성이 들리더라고요. 순종하는 마음으로 부활절 날 1,800만 원을 딱 하나님 앞에 드렸어요. 그런데 하나님 그때부터 하나님께서 역사하기 시작하는데 그 할머니가 예수 예수도 모르는 사람인데 주일날 낮 예배만 드리고 그냥 집에 가고 저녁 예배는 안 나온 사람인데 저녁에 막 쫓아왔어요. 교회로 그 할머니가. 이게 왜 그러냐고 그러니까 목사님 오늘 주일날 낮에 희한한 일이 일어났어요. 목사님 예배 드리면서 설교하는데요. 이 강대상에서부터 불이 자기한테 오더니 자기 눈에 불이 들어갔어요. 그러면서 자기는 한 번도 웃어보지도 않고 울어보지도 않은 사람인데 이 불이 들어오면서 막 눈물이 나기 시작하면서 기도하고 싶은 마음이 생기면서 교회 가고 싶은 마음이 있어서 지금 밤에 쫓아왔어요. 그러면서 그 할머니가 180도 바꿔졌어요. 그래서 그 다음부터 그냥 은혜를 어떻게 많이 받는지 방언이 열리고 그 막 은혜가 쑥쑥 들어가요. 은혜 받으니까 주의 종을 그렇게 사랑해요. 그 다음 주가 됐어요. 우리 교회에서 키가 제일 작고 제일 가난하게 살던 사람. 우리 교회 의사 부인 집사도 있었고 제약회사 회장 딸인 음대 교수님도 있었어요. 근데 그 사람들은 은혜 못 받고 제일 가난한 사람. 근데 그분도 밤에 쫓아왔어요. 뭐라고 하냐면 목사님 예배 마치고 집에 가서요. 목사님 오늘 설교한 본문을 다시 한번 읽었어요. 오늘 설교한 본문을 읽는데 갑자기 내가 막 기쁨이 생기면서 찬송이 나왔어요. 이게 찬송이 나와가지고 제자리에서 막 뛰면서 속죄함 속죄함 주 예수 내 죄를 속했네 찬송이 나오기 시작하는데 절제가 안 되고 막 뛰면서 찬송이 나오는데 눈물 콧물 나오면서 막 찬송을 하는데 6살 먹은 딸이 보니까 자기 엄마가 미친 것 같아요. 그게 엄마 그만해, 엄마 그만해 하는데 이 정신적인 생각에는 내가 이제 스톱하고 우리 딸을 울고 하는 딸을 달래줘야 하는데 안 되더라 이거. 그래 성령을 받고 자기가 여자 있던 냉병이 그 순간 낫고 이 사람이 영이 열리기 시작하면서 목사님, 하나님께서 아무개 성도에게 나한테 찾아가서 이러이러한 말을 전하라고 해주네요. 영이 열리기 시작하더라고요. 그 다음에는 우리 고려대 학생에게 제가 매일 성경을 옛날부터 오래 했는데 이 말씀을 같이 말씀을 나누는데 그가 성령을 받고 방언을 받더라고요. 그러면서 교회가 새로워지기 시작했어요. 오늘 우리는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성령을 힘입어서 확신을 가지고 말씀을 증거하고 전해야 될 사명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내가 전도하러 왔다고 그랬어요. 그러면서 제자들에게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복음의 능력을 증거하라.
아멘.
마지막 예수님께서 사람들을 부르시고 너희가 사람 낚는 어부가 되리라. 오늘 우리가 오늘 가서 낚시를 탁 할 때 오늘 어떤 사람이 걸릴지 모르지만 준비된 영혼을 한 사람 코가 껴서 나오게 되는 역사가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
아멘.
네. 우리 전현진 목사님은 또 그래요. 이사가는 사람도 생기고 그러는데 전도 안 하면 교회가 무너진다 이거. 응? 하여튼 뭐 늙어서 죽은 사람 생기고 이사가는 사람도 생기는데 새신자가 안 오면 교회가 무너지니 아마 우리 교단에서 전현진 목사 같이 열심히 전도하는 사람 없을 거예요. 우리 김 목사님, 배 목사님 다 전도 열심히 하세요. 오늘 우리 영등포중앙교회 우리 안 목사님, 우리 사모님, 집사님 다 전도자가 되어서 하나님 제일 기뻐한다고 그랬어요. 우리 천국 가면 상이 제일 많은 사람이 누구냐? 순교자요, 전도자요, 선교사라고. 그래서 오늘도 우리가 새 힘을 얻고 전도하러 나갈 때 사람을 낚는 놀라운 사건과 능력이 나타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다 같이 우리 통성으로 오늘 하나님, 오늘 한 사람이 낚여지게 해달라고, 오늘 하나님 앞에 한 사람 준비된 영혼 만나서 오늘 주 앞에 데려오게 해달라고 우리 통성으로 기도하고 제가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살아.